자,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입니다. 항등식이라는 것은 항상 성립하는 식이다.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2x는 3x다. 그럼 x에 뭘 넣어도 성립하지? 1 넣어봐봐. 1 더하기 2는 3 되잖아. 7 넣어봐봐. 7 더하기 14는 3 곱하기 7, 21 나오지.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는 식. 그걸 항등식이라고 해. 그러면 ax 플러스 b는 0. 이게 항등식일까 방정식일까? 그럼 a, b가 어떤 값에 따라 다르지? 어떤 값이냐에 따라서. <coughs> 만약에 a가 0이고 b가 0이었어. 그러면은 0x 곱하기 플러스 0은 항상 0이지. x에 1 넣어도 2 넣어도 3 넣어도 다.
네.
그러니까 이건 항등식인 거지. 이렇게. 근데 a는 만약에 0이 아니고 b는 뭐 3이었다. 예를 들어서 뭐 a는 뭐 1 이런 거. X 플러스 3은 0. 그럼 x에 마이너스 3 넣으면 되는데 1 넣으면 안 되잖아. 1 더하기 4가 0이야? 안 되잖아. 그러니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 그걸 뭐라 그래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방정식. 그럼 항등식의 성질은 뭐야? 예를 들어서 ax 플러스 b가 cx 플러스 d가 항상 성립한다. 그럼 x에 0을 넣어도 성립하겠지? 그러면 지워지고 지워지고 b는 d 나와 안 나와?
네.
X에 1 넣어도 돼야겠지?
네.
근데 b랑 d랑 같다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그러니까 a는 c가 되는 거야. 그 말은 뭐야? X는 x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같으면 항등식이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ax제곱에 c가 0이 항등식이 될 조건을 구하라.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어떻게 될까? A는 B는 C는 0이야. 그냥 무조건 0이야. 다 빵인 거야. X가 막 바뀌지 얘가. 얘도 막 같이 바뀌지.
네.
그래도 다 항상 0이 돼야 되니까 모든 계수가 0이다. 응?
네.
근데 그걸 증명하라. 그럼 어떻게 하나? 그럼 그냥 x에 0일 때 대입해. C는 0이 되겠지?
응.
X에 1 넣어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0이 돼야 돼. 그래서 A 플러스 B는 0이 돼야 돼. 왜? C가 0이기 때문에. 그럼 마이너스 1 넣어봐봐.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0이지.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0이 되겠지.
네.
두 식을 더할 수 있어 없어? 그럼 2A가 0이야. 어? 그러면 A도 0, B도 0이 되겠지. 그러니까 전부 다 0이 되는 거지. 이게 바로 항등식의 성질이 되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A-3의 x제곱 2bx 3이 c가 돼. 이게 항상 <coughs> 성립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돼야 돼? <coughs> 항등식이 되고 싶다. 식이 될 조건. 그럼 계수가 똑같아야겠지. A는 7이고 B는 마4고 C는 3이 되는 거지. 그 다음 미정계수법이라는 게 있는데 두 가지가 있어. 계수를 비교한다. 응? 왼쪽과 오른쪽이 같다. 항등식에서. 그 다음 뭐야? 수치 대입법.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요거 이렇게 하는 건 뭐야? 계수 비교지게. 근데 수치 대입으로 풀 수도 있어, 이 문제를. X에 0을 넣어봐. 그러면 3은 C가 나오지. x에 1 넣고 마이너스 1 넣어. 그게 수치 대입법인 거야. 그 다음에 나머지 정리라는 게 있어. 나머지 정리. 다항식 fx가 있지. X 빼기 a로 나는
이거 알파 아니야?
A로 해도 상관없어. 나머지는 fa가 된다. 알파로 해줄까? 알파. F 알파다. 이렇게. 증명. 어떻게 증명하느냐. 실패. Fx를 x 빼기 알파 몫을 뭐라 그래? Qx. 나머지를 뭘로?
R.
R이라고 쓸 수 있다. 몫임 아니 뭐야? 나누는 수 1차식이지.
네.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가 나와야 돼? 숫자가 나와야 돼. 숫자. 이거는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지. 그러니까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해야 하네.
해요.
한다. 그렇기 때문에 x에 알파를 넣겠다. F 알파는 알파 빼기 알파 Q 알파 플러스 R이 나오겠지. 근데 알파 빼기 알파가 0이 나오겠지. 그래서 나머지는 F 알파가 된다는 것이지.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쓸 수 있어. 예를 들어서 Fx가 x제곱 플러스 5야. 이거를 x 빼기 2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냐 물어보잖아. 그럼 답은 뭐가 돼? F2가 되는 거야. 즉 4 더하기 8 더하기 5니까 얼마? 17이 되는 거야. 이거는 직접 나눌 수도 있어. 나조항으로 증명할 수 있어. 나조항. 나누기, 조립제법 항등식. 지금 쓴 거는 뭐야? 항등식이지?
응.
직접 나눠볼게. X제곱을 x 빼기 2로 나눌 수 있겠지?
응.
X, x제곱 빼기 몇 x? 2x가 되겠지. 위에서 밑에 걸 빼는 거에 더하는 거야.
빼는 거니까 8에
2x 플러스 5가 되겠지.
네.
6이 되겠지. 6x 빼기 12가 되니까 17.
17.
맞잖아. 그러니까 나머지는 1차식으로 2차식으로 다 나눌 수 있고, 응? 뭘 알 수 있어? 몫도 알 수 있지.
응.
나머지도 알 수 있지. 다음 조립제법 있지. 조립제법 얼마? 1, 4, 5지. 2로 가자. 1, 2, 6, 12, 17.
17.
그러니까 이게 1, 6이라는 건 뭐야? x 더하기 6, 1x 플러스 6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몫도 알고 뭐도 알아? 나머지도 알지.
네.
항등식은 뭐만 알아? 나머지만 아는 거야. 그럼 얘하고 얘 차이점이 뭐야? 나누기는 2차 이상도 할 수 있지.
네.
이상도 가능하다. 조립제법은 1차만 되고 몫과 나머지 알 수 있다. 항등식은 뭐? 나머지만 빠르게 알 수 있다. 그게 무슨 정리? 나머지 정리. 응?
네.
그럼 인수 정리는 뭐냐? 만약에 fx를 몰라. 근데 f의 2가 0이었어. 그러면 fx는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 Fx는 x 빼기 2로 나눠 떨어진다. 응? 나떨. 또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오케이?
음.
그게 인수정리야. 예를 들어서 fx를 이렇게 줬어. 근데 이것이 x 빼기 1 로도 x 플러스 2로도 나눠 떨어졌어. 그랬을 때 ab를 맞춰보라 이거지. 그러면 f1이 0이 나오겠지. 왜? 이게 들어있으니까. F-2도 0이 나오겠지.
네.
그래서 AB를 연립해서 풀 수 있다는 얘기지.
네.